체불하던 업체가 체불하는 게 70%라고 그러대요? 그거 혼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떼인 돈 받아드리겠습니다.
바가지 씌우는 거 어떻게 좀 단속할 방법 없어요?
우리 부 입장에서 임금 체불 문제인데, 임금 체불은 노동자에게는 생계가 달린 문제지만 동네 상권에 또 직격탄됩니다. 임금 체불이 곧 내수 부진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2024년도 2조 원을 돌파했는 임금 체불 2조 원이 곧 우리 소비 여력 감소 2조 원과 거의 유사합니다. 조만간 임금 체불 대책, 종합대책 같이 발표할 텐데요. 올해 처음으로 그 지자체하고 협업해가지고 임금 체불을 강력하게 단속할 텐데, 그런 과정에서 우리 행안부에서도 여기 공정한 성장에서 여러 가지 좋은 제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자체와 협업이 노동부가 잘 이루어져 가지고 임금 체불 없는 그 지역에 임금 체불 없는 것이 곧 동네 상권, 내수 진작, 노동과 함께하는 성장의 일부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 얘기해서 그런데 그 뭐 약간 벗어난 얘기긴 하지만 지금 임금 체불이 제가 어디 통계 자료를 하나 보니까 체불하던 업체가 체불하는 게 70%라고 그러대요?
네. 지금 30%의 기업에서 체불이 반복되는데 그게 체불액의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불을 했던 데가 또 체불하고 또 체불하고 그런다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입니다.
그거 혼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대통령의 말씀처럼 산업안전관련 사람 목숨 귀중한 거 알듯이 돈 떼먹으면 안 됩니다. 떼인 돈 받아드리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악덕 반복되는 데에서는 이제부터 10월 달부터 곧바로 공개하고 명단 공개하고 반의사 불벌죄도 적용시키지 않는 대책이 10월부터 가동될 예정인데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에 더해서 이제 한 번만 반복되더라도 곧바로 공개하고 강력하게 조치하겠습니다.
그 이게 그 상습적으로 그런 거는 그 저도 <laughs> 월급 많이 떼먹혀 봤는데 그러면 안 되죠.
네,
그 노예도 아니고 일시켜 떼먹고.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임금 체불을
그러니까 처벌이 약해서 그래요. 제재가 약해서.
범죄라고 절도라고 규정하고, 네.
중대 범죄라고 생각해야지. 그것도 다중을 상대로.
인식조사를 해보면 우리 국민들에게는 중대 범죄로 사기 다음으로 임금 체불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반면에 사업자들은 아주 임금 체불에 대해서 낮게 생각합니다. 이 인식부터 바꿔야 되고 사람 목숨 귀중한 거 알아야 되고 일 시켰으면 돈 줘야 합니다. 이게 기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처벌이 반의사 불벌죄니까 그냥 밀린 사람, 문제 삼는 사람만 주면 문제 삼지 않고 끙끙 앓고 있는 사람은 안 줘도 그만이잖아요.
예, 그래서 반의사 불벌죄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요.
지금 처벌도 안 되고 그러죠.
면밀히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주 엄벌하는 걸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재범을 한다든지 충분히 줄 수 있는데도 안 주고 버틴다든지 그러면 아주 엄벌을 해야 됩니다.
회사가 어려워지면 노동자 임금부터 먼저 청산하고 하는 해야 돼요.
네, 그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은행 빚 갚는 걸 제일 먼저 한다면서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계속 후불로 밀리고 재산 숨겨놓고 체불되는 경우는 엄단하겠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들
네.
체불이 또 많다고 그래요?
외국인 노동자가 급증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 강제 출국 당하면 영영 떼먹을 수 있으니까 일부러 그런다고.
네. 네, 그런 거 있고 또 보면 미등록 노동자들이 또 요구하게 되면
예, 그 임금을 떼먹힌 체불 외국인 노동자들은 출국을 보류해주고 돈 받을 때까지 뭐 기회를 주는 것도 검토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법무부도 신경 좀 써주세요. 뭐 걸렸다고 무조건 내쫓지 말고요. 그 사업주들이 그걸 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가 신고 안 돼.
예,
떼먹고 체불된 상태 신고해가지고 강제 출국시키는 게 무슨
외국인 노동자가 임금 체불을 노동청에 진정하러 갔을 때 사업주가 거기 미등록 노동자 있다고 신고를 해가지고 신고하러 왔다가 출국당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곧 잡아가요? 이게 나라 망신을 시켜도. 어쨌든 그거 좀 법무부도 신경을 좀 써주시고요. 자, 약간 옆으로 샜는데 저기 제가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예.
그 새마을금고 있잖아요.
네네.
이 새마을금고가 사실은 거의 관리감독 사각지대 같은데요.
네, 지금까지 그래 왔습니다.
이게 금융기관이니까 사실상 금융기관이니까 금융위로 넘겨야 되는 거 아니냐는 것도 있는데 이게 이제 행안부가 관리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지방자치단체한테로 위임돼 있잖아요.
그 관리가 위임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근데 사실은 행안부가 이게 전국에 한 수십만 개, 수만 개 되지 않겠어요?
네네. 이 새마을금고 중앙회를 통해서요. 예.
그래서 이거 관리 감독을 하는 것도 포함해서 요 말씀하신 대로 실제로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게 운영을 해야 될 텐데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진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네네. 실제로 그래서 지금 이제 지지난해에서부터 이 부실 대출이 발생하면서요. 이 금융에 대한 이 지도는 금융위원회와 행안부가 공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공동으로 하고 있어요.
네네.
하여튼 요 문제는 각별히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고, 지방 소멸 정도와 수도권과 거리를 고려해서 재정과 세제 차등 지원하는 거는 제가 여러 차례 지시했던 건데, 예, 빨리 지표도 빨리 마련하고,
예. 네, 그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네네.
가능하면은 지금 이제 경험을 쌓는 중인데 일종의 규정이나 뭐 지침이나 이런 걸 좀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기준을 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뭘 잘 몰라서 그런데 이불용 최소화가 뭐예요? 네, 불용 최소화는 알겠는데 이용 최소화예요?
아, 예, 예. 이용과 불용을 최소화한다.
이용은 예산 항목을 바꿔 쓰는 걸 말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다른 사람들이 잘 못 알아들을 것 같아서.
아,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줄여서 말씀.
아니, 죄송할 건 없고. 이게 이제 우리 국민들께서도 보시니까 이 불용이 뭐냐 그럴 수 있어서 이용, 그냥 예산 항목 간 이동을 이제 이용 바꿔 쓰는 걸 말하고 불용은 아예 안 쓰는 걸 말하죠.
이동, 예. 안 쓰는, 예.
근데 제가 이거 지방자치단체들은 정부 예산을 배정을 받아가 쓰고 남으면 돌려줘야 되잖아요.
네.
꼭 귀찮아가지고 다 쓰거든요. 남기면 다른 데 쓸 수 있게 허용해 주는 걸 검토하고 있어요?
예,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용 조건을 완화해주는, 예, 예.
예. 전용해라. 다른 데 쓸 수 있게.
예.
똑같은 행정 목표를 달성하면 아껴 쓰고 남는 재원은 반납이 아니라 딴 데 쓸 수 있게.
그러니까 이제 항목에서, 그러니까 시설비는 시설비로, 그러니까 시설비를 그 남았다고 인건비나 뭐 운영비 이렇게 쓰지는 못하고, 예, 다른 시설비로 옮기는 거는 중앙정부는 다 허용이 돼 있거든요.
예. 예. 다른 시설비로. 아.
당연히 허락을 받아서 하지만 그 허락만 되면 허용이 돼 있는데 지방자치단체는 그게 아직도 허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근데 승낙을 받아서 할 거면 뭐 다른 꼭 그걸 시설비라고 제한할 필요 있나요?
네.
그 봐서 더 효율적인데 꼭 필요한데 쓰면 꼭 허용해 줘야 되는데 허용도 못하게 할 필요 있나요?
아, 그거는 이제 중앙정부 승인이 아니고요. 예, 그 지방자치단체 내에서 예, 네.
자체 승인? 아, 그러면 그건 자체에서 하더라도 중앙정부가 다른 용도로 쓰려면 중앙정부 승인을 받게 하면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앙정부의 승인을 받아라. 예, 예. 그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야 열심히 아끼죠.
예, 예, 예.
네. 네, 저는 물어볼 거 다 물어봤습니다. 다른 분들 말씀.
예, 대통령님, 제가 그 지역에서 한 1년 있어 보니까요.
네, 네. 네.
지역은 자기 고유 발전 사업을 하겠다는 목표가 하나가 없습니다. 진짜 우리 지역은 뭐로 하겠다 이렇게 돼야지만, 그래서 저는 행안부 장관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광역 지방시대위원회하고 광역 같으면은 예를 들어 전남도 같으면 전남도는 에너지라고 정해졌으니까 에너지를 집중적으로 해오면 저희들이 중앙에서 지원해 주는데 에너지가 아니면은 가능하면 좀 이렇게 지원을 안 해야지만 선택과 집중이 이루어지고 또 전남 내에서 함평군 같으면 함평군은 한 개 정도 해가 우리는 뭘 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방시대위원회가 조정해주고 또 중앙이 또 중앙정책하고 맞춰주면은 거기다가 저희들이 예측 가능하게 지원을 해줄 수 있는데 이게 없다 보니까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공모사업 다 들어오고 이러다 보니까 지역이 뭐를 발전시키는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산은 많이 따오는데 이게 불이 안 붙는 그런 상황이 되는 측면도 있습니다.
돈. 네.
네.
맞는 지적이고요. 하여튼 제가 지금 전국 town hall meeting 다니면서도 제가 앞으로 계속 물어볼 건데 그걸 물어볼 거예요. 여기 뭘 할 거냐.
이 지역의 특성은 뭐고 여기 주력하는 게 뭐냐 이거 계속 물어보는데 아마 연습들을 좀 하고 계실 것 같긴 해요.
그 대통령 말씀해가 딱 답변한 그것만 지원하겠습니다. 그거 <laughs> 다른 건 오늘 순위로.
아니 근데 그 말이 그 행안부도 신경 써야 되겠지만 이걸 보시는 우리 지방정부 책임자들도 사실 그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우리 지역의 특성은 뭐고 이걸 정부와 협업해서 여기 집중하겠다 이런 게 있어야 되지. 그냥 똑같은 거 그냥 전국에 물 뿌리듯이 뿌려버리면 사실 재정이 비효율적이거든요. 좀.
예, 그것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지역 특화 전략을 세운 경우에 그러니까 자율 개정으로 이 예산을 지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 범위 안에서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이렇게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면 그 특화 항목을 반드시 정하게 될 겁니다.
네. 너희들이 아니고 님들께서.
아, 네네. <laughs>
예. 지금 그 자율개정을 늘리는 건 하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이제
3점 몇 조에서 10조로 늘렸잖아요.
금년에 10조 넘겼지. 네.
늘렸는데 이제 메뉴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메뉴판 안에서만 쓸 수 있는데 이걸 없애주는 거죠.
안에서. 그러니까 그 이제 그 지방자치단체의 자율성이 많이 늘어나서 이제 현금으로 배정을 많이 하게 될 텐데 그걸 잘 쓰려면 인건비나 이런 데 날리지 말고 정말로 필요한 데도 잘, 잘 써야 되겠죠.
네. 네.
네, 또 다른 분들 의견 있으시면 말씀하시고요.
예, 법제처장입니다. 예, 그 행안부의 지금 발표 내용 중에서 6페이지 지역 자율성 제고
네.
네.
항목에서 지방 규제 사업 추진 저해 법령 규제 적극 해소 말씀하셨는데요. 사실 지방의 조례 정비 사업도 사실은 법제처에서 지원하던 사업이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전까지 법제처에서 지방, 주로 이제 광역으로 한 10여 명 정도 파견이 나가서 지방의 정비 사업을 지원하고 있었는데, 아마 행안부에서 지방 업무는 행안부 업무라는 이유로 해서 그 부분을 줄이고 지금은 완전히 중단됐습니다.
네네.
그래서 행안부의 이유인즉 그동안에 이제 지원을 했으면 지자체도 정비 역량이 이제 있을 거 아니냐 하는데, 현실적으로 그 담당하는 그 사람들을 자꾸 바뀌고 크게 관심을 안 둬서 그런지, 그리고 법제 업무가 워낙에 전문화된 업무이다 보니까 실제로 법령 정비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조례 정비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저희 법제처에서도 지금 그 새 정부 맞춰갖고 그 성장, 특히 이제 그 국민 기업들의 자유로운 경제 활동을 제약하는 시기에 벗어난 그런 불합리한 규제 법령들을 정비하는 그런 TF를 지금 설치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 법제처 이제 전문 인력들이 있고 하니까 지방에도 종전과 같이 파견이 돼서 지방의 조례 정비하는데 일조할 수 있도록 한번 검토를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그 행정안전부에서는 이 지방규제와 관련해서는 지방규제 혁신위원회를 구성해서 여기에 이제 그 규제 해소를 위한 이 심의를 하고 있는데요. 그 법제처에서도 이 저 위원을 좀 보내주시면 같이 논의를 하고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규제혁신위원회에 같이 예.
다른 분 얘기 없어요?
네, 저 문체부 장관입니다.
네. 네.
그 지방 성장과 활성화를 위해서는 뭐 국비도 써야 되고 지방 재정도 써야 되지만 또 하나는 다른 곳에서 사는 님들께서 오셔서 돈을 좀 써주면 이게 또 크게 도움이 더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측면에서 네네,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는데 그 부분도 좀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관광산업 활성화. 네.
네,
예, 예.
문체부에서 기획을 해서 넘겨주세요.
네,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기 재밌는 거 꽤 많던데, 저기 제가 언제더라 선거 때 한번 갔었던 데인데 그 동네에 와서 쓴 돈의 몇 퍼센트를 지역화폐로 돌려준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그 준 게 아니죠. 그 동네 안 쓰면 날아가는 거니까. 근데 그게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강진입니다.
강진이었죠.
예.
예. 어쨌든 강진은 뭐 볼거리도 많기도 한데 하여튼 뭐 그런 거라든지 하여튼 지역 특성에 맞는 관광 아이템을 많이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나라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외국인 한 명이 관광을 들어오면 평균 200만 원 이상 쓰고 가시거든요. 그럼 500만 명이 들어오면 10조 원을 쓰는 겁니다.
네.
그만큼의 어떤 새로운 자금이 우리 쪽에 뿌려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나라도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하는 데 힘을 써야 되고 각 지역도 또 내국인 관광객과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하는 데 힘을 써야 되는 게
그렇죠. 그러게요. 우리나라가 지금 일본에 연간 900만 명이 가고 일본에서는 우리나라에 300만 명이 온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 국민들이 지금 일본에 가면 동경 뭐 이런 데만 가는 게 아니고 지방을 간다 그래요, 주로. 그래서 갔던 데 또 가기가 좀 그러니까 이제 지방을 간다는데 우리도 사실은 지방 관광 수요를 좀 많이 개발할 필요가 있긴 해요.
그 일본에서 한국 오는 비행기는 김포공항과 인천밖에 안 옵니다. 근데 한국에서 일본 가는 비행기는 26개 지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지역 관광이 활성화돼 있다는 얘기고요. 10년 전까지만 해도 외국인 관광객 수가 한국과 일본이 비슷했습니다.
그러게요.
근데 지금은 더블 스코어입니다. 우리가 올해 2천만 정도 들어올 걸로 예상하는데 일본은 4천만 정도 들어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3배, 3배.
그러니까 2천만 차이가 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500만이 더 들어오면 10조 원의 효과가 있잖아요. 우리가 일본을 따라잡으면 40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바가지를 자꾸 씌운다고.
네, 그 부분은 같이 지금 많이.
예,
부산 바가지 얘기가 또 하나 있어.
<laughs> 부산 바가지는 제가 그러니까 바가지보다 우선 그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희가 지방 소멸 대응 기금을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지자체들과 그런 그 관광산업 육성을 위한 그런 계획을 세워주시면 그런 이 기금 지원하는데 많이 참고가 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생활 인구라는 개념을 도입을 해서 정주 인구뿐만 아니라 그 관광 인구라든가 또 이 방문 인구 이런 분들을 전부 그러니까 생활 인구로 파악해서 이 지원을 하는 그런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또 아울러서 이제 그 아까 말씀 주신 뭐 이 여러 가지 중에 그러니까 지역사랑 상품권 같은 것을 활용해서 이 Go to Travel 같은 정책도 이 검토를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여튼 지방 관광 활성화는 정말로 중요한데 예를 들면 물질 수출하는 것보다 효율성이 훨씬 뛰어나잖아요. 더구나 최근에 이제 한류 덕분에 한국 관광객이 많이 늘어나는데 우리 내국인들의 해외 관광도 많이 늘어나지만 내국인들의 지방 관광을 활성화해야 되는데 그 제일 장애 요인이 그 자영업자들 가끔씩 사고 나가지고 근데 강원도 어디도 또 그래가지고 한참 그래가지고 타격이 엄청난 모양이던데 그 뭘 바가지 씌우는 거 어떻게 좀 단속할 방법 없어요? 그 좀 이 법률적으로 불가능한가요? 나는 뭐 비싸게 받을래. 뭐 이렇게 한 방법이 없나요? 지금 내가 좀 전에 얘기한 거기도 무슨 해삼을 어떻게 했다고 막 생 난리가 났던데 그런 거를
법률적으로 가능한지는 검토를 해봐야 되겠고요. 우선은 이제 이 각 그 상권의 상권 활성화 재단이라든가 또는 그 이 상인연합회 이런 데에서 좀 자율 규제를 하는 것을 유도해 보도록.
그러니까요. 그게 아니 뭐 사소한 거 그거 조금 어떻게 이익을 더 얻으려다가 그냥 치명적 타격을 입는데 요즘은 과거하고 달라가지고 유튜브나 이런 걸로 공개를 하면 그게 막 확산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치명적이거든요. 그냥 뭐 내가 지역 얘기가 좀 그러긴 한데 사실 이게 문제가 돼서 어제도 하나 나왔더라고요. 그거를 그냥 자율적 사항이라고 방치할 일인가? 공공에 대한 피해가 너무 큰데 그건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자본주의 시장 경제니까 나 비싸게 나 뭐 받겠다는데 네가 어쩔래 이렇게 나오면 그만인가요?
그걸 한번 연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저번에 강원도 어디 지역은 그걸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러고 막 인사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또 일이 벌어지니까 아예 그냥 쑥대밭이 돼버린 모양이더라고요.
네.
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피해를 주변에 입히거든요. 그 사람 한 사람 한두 사람 때문에. 그걸 좀 연구를 해서 대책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문체부 문화부 장관께서 각별히 관심 가지시고 이게 지금 지역경제 활성화에는 관광산업이 상당히 큰데 한번 어떻게 할지 한번 연구 많이 해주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